안녕하세요, 강우유튜브입니다. 이번 칠월 십삼일 날 아카디아 M이라는 게임이 출시가 되는데 이 게임이 그래픽이 조금 많이 아기자기합니다. 근데 제가 평소에 이제 또 아기자기한 게임들을 좀 즐겨하는 편이어가지고 관심이 있어서 이제 정보를 찾아봤는데 인게임에 대한 정보가 너무 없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계속 알아보다가 중국 버전이 있는 걸 알고 <laughs> 좀 힘들게 다운을 받아서 심지어 결제까지 중국 버전에 해가면서 삼 일 동안 플레이를 해봤고요. 그 플레이를 해오면서 이제 제가 즐겨본 컨텐츠들이라든지 게임에 대한 소개를 조금 드리고자 다시 한번 영상을 제작하게 되었습니다. 그러면은 바로 같이 영상 보시면서 게임 소개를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첫 번째 임무 컨텐츠입니다. 흔히 우리가 숙제라고 부르는 컨텐츠고요. 하루 꼬박꼬박 해야 되는 컨텐츠들이 모여있는 메뉴라고 보시면 됩니다. 하루에 정해진 횟수만큼 보상을 획득할 수 있습니다. 자, 두 번째는 장비 재련 컨텐츠인데요. 이런 식으로 보시면은 장비에 퍼센트를 부여하여서 옵션을 조금 더 올려줄 수 있는 부분이고요. 이런 식으로 장비를 골고루 퍼센트를 올려서 세트 효과도 받을 수 있고, 또한 이런 식으로 장비를 분해하면은 코인 같은 게 나오거든요. 이렇게 분해를 해서 이 코인으로 장비 뽑기 또한 가능합니다. 이것은 이제 과금적인 부분이 아니고 전부 다 인게임으로 얻을 수 있는 아이템으로 즐길 수 있는 컨텐츠고요. 여기도 보시면은 이제 장비 등급, 등급을 올려주는 뭐 그런 시스템인데, 장비를 갈아 끼워도 이 모든 것들은 다 적용이 됩니다. 그냥 흔히 재련 같은 느낌이라고 보시면은 될 것 같아요. 아, 그 다음은 상점 관련 컨텐츠인데요. 이런 식으로 보시면 월정액, 그리고 또 뭐 구매할 수 있는 상품들, 이런 식으로 이제 상품을 또 하나를 택 일 선택을 해가지고 구매할 수 있는 상품들도 있고, 뭐 요런 식의 상품들을 판매하고 있습니다. 현재는 따로 이제 뭐 다이아도 판매를 하고 있고, 이런 식으로 판매를 하고 있고, 그 다음은 이제 이 게임의 가장 주력 컨텐츠인 드래곤 뽑기인데요. 보통 보시면은 이제 위에 뽑기랑 아래 뽑기가 다릅니다. 위에 뽑기는 최대 두 개 다 이제 에스에스알 등급까지 드랍이 되지만 이름에 보시면은 앞에 이제 한자가 붙어 있죠. 이게 조금 더 이제 상위 등급의 드래곤 같고요. 아래쪽을 보시면은 이제 그 앞, 글씨 앞쪽에 있던 한자가 없고 능력치 또한 마찬가지로 조금 더 떨어집니다. 뒤쪽 뽑기가. 뒤쪽 뽑기는 이제 인게임에서 뽑기권 티켓을 많이 주고, 그리고 인게임 이제 무료 다이아로도 뽑기가 가능합니다. 위에 뽑기는 과금을 해야지만 얻을 수 있는 크리스탈이랑 인게임에서도 티켓을 주긴 하지만 많이 주진 않아요. 이런 식으로 이제 뽑기가 정해져 있고요. 천장 또한 있습니다.
다음은 현재 이제 중국 서버의 이벤트 탭인데요. 물론 이제 한국에 출시했을 때랑 좀 다를 수도 있지만 이런 식으로 이제 뭐 뽑기권이라든지 얻을 수 있고 티켓이나 이런 것도 변경 가능하고 이런 식으로 상점에서 또 구매를 할 수 있는 상점이 또 따로 있고요. 여기도 선택이 가능해서 여기는 에스에스알을 하나씩 선택할 수 있네요. 이런 식으로 이제 뭐 이벤트 탭도 있고, 이제 다음은 상점 탭인데 이런 식으로 보시면 이제 무료 다이아로도 구매할 수 있는 상품들이 많이 있고요. 여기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뭐 무료 다이아, 저기 전부 다 무료 다이아고 저렇게 무지개빛 도는 게 유료 다이아입니다. 여기 보시면은 뭐 호감도, 이 게임 이제 또 결혼 시스템도 있고 친구 추가를 한 뒤에 호감도 작업을 하는 뭐 그런 시스템도 있습니다. 이런 식으로 각종 재화로 구매할 수 있는 품목들이 있고, 또 세 번째 탭을 보면은 이제 이게 거래소입니다. 흔히 말하는 거래소인데 내가 얻은 아이템을 저런 식으로 판매를 할 수가 있고, 상대방이 올린 아이템들이나 게임 내 시스템으로 올라온 뭐 물고기, 음식, 뭐 가구 도안, 코스튬 조각, 뭐 장비 등등 모두를 인게임 재화로 구매할 수 있습니다. 저 골드는 어, 크리스탈 캐시 다이아로도 따로 구매가 가능합니다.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, 그 다음은 이제 하우징 시스템입니다. 이런 식으로 이제 집 레벨이 따로 있어요. 집 레벨을 이렇게 일일 인물로 통해서 레벨을 올릴 수가 있고, 이런 식으로 본인이 집을 위치를 정할 수가 있어요. 이렇게 구역이 나뉘어져 있거든요. 일 번부터 육십 번 구역까지 나뉘어져 있는데 각 구역마다 조금 좋은 집, 저렇게 보시면 이제 노란색 집, 요런 게 조금 좋은 집이고요. 이거는 이제 사만 동전으로 집 문서를 또 구매해서 좋은 집으로 이사갈 수 있습니다. 사이드 쪽은 이제 조금 기본적으로 제공되는 집들이고, 이런 식으로 다른 사람 집도 찾아갈 수 있고 내 집 구역도 옮겨서 들어갈 수 있습니다. 이제 집에 들어오면은 이런 식으로 되는데, 다른 사람의 집을 같은 구역에 있는 집은 걸어서 또 이동할 수 있고, 또 다른 구역으로 이동해서 그 사람의 집을 또 찾아갈 수도 있습니다. 이렇게 집에서도 낚시를 할 수 있고요. 이렇게 애완동물 같은 것도 있고, 가구를 어떤 식으로 이제 배치하냐에 따라서 다른 부분들이 이제 상호작용할 수 있는 부분들이 좀 있어요. 이런 건 뭐 전시장인 것 같고, 뭐 침대에서 잠을 잘 수도 있고, 가구를 제작할 수도 있고, 뭐 식탁에서 앉을 수도 있고, 게임을 같이 즐기는 이제 플레이어분들끼리 같이 집에 모여서 뭐 그런 부분들도 있을 수 있을 것 같고요. 집 밖에다가 이제 씨앗 같은 걸 심어가지고 무슨 음식 같은 거를 만들 수도 있고요. 이런 식으로 집 안에서도 가차가 가능합니다. 물론 가차는 공짜가 아니고 크리스탈로 뽑을 수 있는 가챠 시스템입니다. 여기 확률이 나와 있고요. 저 맨 위에 게 이제 탈 것인데 뽑기 종류는 좀 많아요. 한국 서버는 이제 좀 다르게 나올 수도 있지만 저기 보시면 이제 외형을 미리 볼 수도 있고 뭐 요런 식으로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 게임은 또한 하루에 올릴 수 있는 레벨이 정해져 있습니다. 이런 식으로 그 레벨을 넘어서게 되면은 경험치가 축적이 되고 하루에 보통 삼 렙에서 사 렙 정도 제한을 조금씩 풀어줍니다. 여기 인벤토리고 보시면은, 그리고 이렇게 제작이 가능한데 장비 같은 거를 이것도 다음날 다음 장비가 제작이 가능하게 바뀌고 이런 식으로 하루하루 그날그날 그냥 컨텐츠를 조금씩 조금씩 풀어주는 느낌으로 한 번에 치고 나갈 수 없게끔 설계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장비 스킬 부분인데 스킬 레벨 이렇게 올릴 수 있고 이런 식으로 프리셋 다섯 개를 이용하여 가지고 나만의 스킬 트리를 조금씩 만들어 갈 수 있는 이런 시스템도 있고요. 주는 포인트로 올리는 거고 이런 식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, 그 다음은 이제 업적과 도감 같은 걸 볼 수 있는 칸인데 이런 식으로 보시면은 뭐 가구, 엔피씨, 뭐 펫, 몬스터 뭐 전부 다 이렇게 도감을 하나씩 달성할 때마다 게임 내 인게임 다이아를 뭐 십 다이아든 삼십 다이아씩 조금씩 주고요. 이제 보시면 이게 주력 컨텐츠인데 처음에는 한 개밖에 없어요. 세트가. 저기 보시면 이거 하나밖에 없는데 레벨을 올릴수록 두 번째, 세 번째, 네 번째 이런 식으로 뚫렸고, 이게 이제 투력을 올릴 수 있는 거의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할 겁니다. 장비랑 이제 이 부분으로 인해서 캐릭터의 성장이 달려지는데, 중요한 건 에스에스알 등급이 끝이 아니고 에스에스알 등급을 다섯 개를 합성을 하여 가지고 유알 등급으로 올릴 수 있습니다. 각 유알 등급마다 필요로 하는 에스에스알이 두 마리에서 세 마리 내지는 고정적으로 들어간 에스에스알이 있고요. 나머지 두 개는 그냥 아무 에스에스알이나 넣으면은 유알 등급으로 합성을 할 수 있습니다. 이런 식으로 각 종류마다 이제 들어가는 재료들이 바뀌고 유알 등급의 종류도 다릅니다. 그리고 여기 있는 옵션은 나중에 돌려서 더 좋은 옵션으로 뽑을 수가 있고요. 그리고 처음에 태생의 에스에스알이 있는 반면에 낮은 등급 알 등급부터 이제 합성, 세 마리 합성을 통해서 한 단계씩 위로 올려가지고 에스에스알로 올릴 수 있고, 이 에스에스알로 올린 것도 유알로 합성이 가능합니다. 그리고 이 드래곤 페이지는 이렇게 세트 효과를 맞춰주셔야 되는데요. 보시면은 파란색 두 개, 빨간색 세 개 이렇게 조합을 해주셔야 세트 효과를 받을 수 있습니다. 하지만 유알 등급은 한 속성만 가지고 있는 게 아니고 두 가지, 세 가지의 속성을 들고 있기 때문에 그 속성에 맞게끔 아무 곳에나 착용을 하셔도 세트 효과가 적용이 됩니다. 여기 보시면은 이런 유알 등급은 또 세 가지의 속성을 가지고 있죠. 각각. 아마 이 부분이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할 것 같아요. 아카디아 M에서.
그리고 유알 등급은 최대 십팔 레벨까지 성장이 가능하고요. 이렇게 구 레벨, 십이 레벨, 십오 레벨, 십팔 레벨 이렇게 찍을수록 능력치가 해방이 됩니다. 하지만 에스에스알은 최대 십이 레벨까지밖에 육성이 불가능합니다. 그리고 이런 식으로 이제 랭킹도 볼 수 있고요. 각 클래스마다 랭킹도 있고 뭐 잡다한 랭킹들이 많이 존재합니다. 자, 그리고 다음은 이제 시간에 맞춰서 들어갈 수 있는 월드 레이드 컨텐츠인데요. 이런 식으로 파티를 맺고서 들어가서 다 같은 공간에 만나서 한 보스를 잡는 그런 컨텐츠인 것 같습니다. 보시면은 주변에 뭐 시체들도 있고 그렇게 세진 않았었어요. 이게 서버에 이제 나-, 열린 출시된 날짜에 따라서 조금씩 보스 레벨이 올라가면서 점점 더 강력한 보스가 되는 것 같은데요. 이런 식으로 이제 다른 유저분들과 파티를 맺어서 지금 제 파티를 보시면은 제가 이제 기사고요. 나머지 두 클래스가 힐러입니다. 무용가라는 이제 힐러 클래스인데 저렇게 힐러 두 명이 있으니까 되게 편안하게 딜을 넣을 수 있더라고요. 이런 식으로 그냥 다 같이 잡는 보스 시스템이라고 보시면 되고, 보스 피통 아래쪽에 보시면은 게이지가 있죠. 저게 이제 무력화 게이지인데 저거를 꽉 채웠을 때 보스가 무력화가 되면서 일정 시간 동안에 프리 딜을 넣을 수 있는 살짝 그런 느낌입니다. 전투 시스템은 대충 이런 느낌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렇게 월드 보스를 클리어하고 나면은 이제 순위별로 누적딜 기여도 순위별로 이제 보상을 주는데 저는 십육 등을 했네요. <laughs> 네, 이런 식으로 이제 보상을 받을 수 있고, 다음은 이제 낚시 컨텐츠인데요. 낚시로 이제 획득할 수 있는 물고기는 각종 음식을 만들 때도 들어가고, 낚시로 인해서 또 이제 가구를 제작할 수 있는 재료들도 또 파밍이 가능하거든요. 이런 식으로 낚시 포인트를 찍고 이동을 한 다음에 낚시터 앞에 보면은 미끼를 파는 또 판매상이 있습니다. 여기서 미끼를 구매하시고 낚시 포인트에 가셔서 낚시 버튼이 또 활성화가 되거든요. 낚시 버튼을 활성화 시키신 다음에 여기서 낚시를 즐겨주시면 되고요. 낚시에도 레벨이 존재합니다. 낚시를 많이 한다고 레벨이 올라가는 시스템은 아닌 것 같고, 하우징 시스템 레벨이 올라야 낚시 레벨도 올라가는 살짝 그런 시스템인 것 같습니다. 오토 기능은 있고요. 미끼도 다른 걸로 변경이 가능합니다. 고급 미끼를 쓸수록 더 고급 물고기가 잡히는 건 마찬가지고 낚시 레벨별로 낚시터도 따로 정해져 있습니다. 이렇게 이제 아카디아m 중국 버전을 한 삼 일 정도 제가 이제 플레이를 해봤거든요. 과금을 하는 과정에 있어서 조금 어려움이 있었는데 그래도 기본적인 과금을 조금만 해가지고 한번 플레이를 해봤는데 개인적으로 게임의 완성도나 이런 부분이 나쁘지 않다고 느껴졌습니다. 과금적인 부분도 제가 여기에 쓴 돈이 한 이만 원, 삼만 원 정도밖에 안 썼어요. 보통 이제 모바일 게임을 할 때 기본 뭐 몇백 단위 이런 식으로 들어가는 게임들이 요즘 대부분인데, 리니지 라이크나 이제 좀 과금적인 부분에 있어서 지치신 분들이 힐링을 할 수 있는 게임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
보통 이제 과금적인 요소가 들어가는 게 아까 보여드렸던 드래곤 부분, 그리고 그 외적인 거는 코스튬 부분인데, 코스튬의 능력치가 붙긴 하지만 그 능력치가 크게는 적용을 안 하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크게 의미를 안 두셔도 될 것 같고, 무과금으로도 충분히 모든 컨텐츠를 전부 다 즐기면서 성장할 수 있을 것 같으니까 조금 과금적인 부분에 있어서 힐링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한 번씩 해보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이상으로 아카디아M 중국 버전 리뷰를 마치겠고요. 십삼 일날 국내 정식 출시를 하게 되면은 저는 일단 즐겨볼 생각이 있기 때문에 혹시나 같이 즐겨보실 분들이나 궁금하신 점들이 있으신 분들은 생방송 때 찾아와서 같이 즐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럼 이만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